우리 애기 7살 때 백혈병 진단을 받아가지고 <clears throat> 7살 때 백혈병 진단을 받고 이제 현재 9살, 초등학교 2학년. 근데 학교를 아직 한 번도 못 나갔어요. 그래서 딱 이렇게 준이를 소개를 하라고 그러면 보통은 뭐 어디 초등학교 몇 학년 몇 반 누구누구입니다 라면은 간단하잖아요. 근데 이게 참 그것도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너무 뭐 책에서 보고 엄마 암이 뭐야? 나는 암에 절대로 안 걸릴 거야. 암 걸리면 죽어? 나 죽기 싫어. 암에 걸리면 죽는다라는 어떤 공식이 성립이 되어 있는 아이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 의사 선생님들한테 애기 앞에서 백혈병이라고만 하지 그거를 혈액암이라고 절대로 암이라는 단어를 쓰지 말아달라고. 한 반년 정도인가 지나서 저한테 이제 준이가 자기 전에 이러는 거예요. 엄마 근데 그거 알아? 이래요 저한테. 그래서 뭐 그랬더니 엄마 사실 백혈병이 혈액암이야. 놀랬지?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엄마가 이 사실을 알면 엄마 되게 슬퍼할 거다라는 것까지 이미 알고 있었던. 사실은 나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 근데 자기 혼자 다 받아들이고 그냥 이렇게 네 있었던 거였어요. 차라리 나를 데려가지. 잠깐만. 진짜. 정말 이제 준이 일상이 항상 그냥 병원 집 병원 집이거든요. 친구들하고 막 뛰어놀게 하고도 싶고 그러고 싶은데 이제 그게 안 되니까. 근데 이제 마침 이 기회가 와서 준이 이제 몰래카메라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친구들도 그래서 다들 이거 준비한다고 막 다 너무 재밌겠다고. 우리 준이가 내 옆에 자기 옆에 자기 혼자가 아니라 항상 묵묵하게 기다려주는 친구들이 주변에 이렇게 있다라는 거 좀 알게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우와, 이거 준이가 좋아하는 남 색깔이네. 이거 쓸래, 얘들아? 이거 쓸래? 아니, 빨리. 어때? <laughs> 오늘 밤 주인공은 나는 아니야. 준이.
이 색 좋아하는데?
이거 보면 웃겨할 것 같은데.
준이 이거다, 이거다, 이거. 이게 뭐야?
빨리 와, 빨리
들어가자. 난 바나나 킥. 난 카우보이.
여기 준이 자리에 너네 둘이 저기 앉아.
되는데?
자, 포즈를 취해보자.
찍자.
야, 좀 더 옆으로 가. 여기 준이 자리야.
위에. 하나, 둘, 셋.
너희들 사진이 QR코드가 되는 거야.
준이가 이 이벤트를 보고 진짜 좋아하면 좋겠어요.
준이야, 빨리 나와서 같이 놀고 싶어요.
너가 안 아팠으면 좋겠어. 너가 아프면 내 마음이 아파.
저희 사진 준이한테 잘 전달해주세요.
행복한 순간을 남겨드립니다.
좀 많이 오랜만에 온 것 같은데?
아빠랑 엄청 오랜만이지?
안녕하세요. 지금 가족 사진 이벤트를 무료로 하고 있거든요. 안에서 시원하게 사진 이쁘게 한번 찍어볼까요? 들어오세요. <laughs> 소품도 이쁜 게 많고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까요? 소품 먼저 구경시켜줄게요. <laughs> 너무 귀엽게 생겼다. 혹시 이름이 뭐예요? 네?
이준이.
아, 준이. 색깔은 무슨 색을 좋아해요?
파란색.
파란색 좋아해요? 파란색 모자 한번 얹어볼까?
네.
오, 멋있는데?
아, 귀여워.
오? <laughs>
응.
이게 토끼인데? 토끼에서?
친구들이랑 안 찍어봤다고 그랬잖아. 찍었어요?
한 몇 년 전?
아, 몇 년 전? 한번 찍으면 좋겠. 엄마. 자, 얘는 누나랑 커플 이거 머리띠 한 얘는?
그 바지 색깔은 초록색에 입도 뚱이 같고.
응. 누나랑 같이 연습한 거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화이팅, 주먹, 화이팅! 오케이. 오, 예, 카메라에 QR을 인식하고 보여줄 멋진 사진. 예쁘게 찍는 거야.
뭐죠? 어?
준아! 준아! 준아!
잠깐만. 잠깐만.
준아 안녕.
준아 안녕. 나 한율이야. 병원에서 치료받으라 고생 많았지? 너가 다 나아서 학교에 오면 우리 같이 손잡고 학교에 가자.
치료받느라 힘들지? 조금만 참아. 우리 재미있게 놀자. 알겠지?
거기 보이는 우리하고 사진을 찍는 거야. 자, 예쁘게 같이 웃어보자. 하나, 둘, 셋! 찰칵!
준이를 위해서 친구들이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나 봐요.
네, 친구들 맞습니다.
친구들이 이렇게 방금 봤죠? 여기 사진을 미리 이렇게 준이랑 찍고 싶어서 이렇게 한 거야. 우리 친구들이 말한 대로 같이 찍어볼까?
네.
<laughs> 같이 찍는 것처럼.
잠깐만요.
이쪽으로 2, 1, V. 하나, 둘, 셋.
진짜 이게 친구들이 보는 거.
그럼 다시 한번 볼래? 우리 같이 한번 다시 보자.
잠깐만요.
준아 안녕. 나 한율이야.
한율.
병원에서 치료받으라 고생 많았지? 난 너가 건강해져서 정말 다행이야.
어때?
좋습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 모습 어때?
다른 것 같아요. 3년 만에 찍은 느낌이 확 듭니다.
<laughs>
네가 퇴원하면 초코 케이크 먹고 싶다고 해서 케이크를 준비했어.
비록 지금은 먹을 수 없겠지만 마음이라도 받아줬으면 좋겠어.
준아 항상 고맙고 사랑해.
우와!
뭐예요 이거?
친구들이 준비한 초코 케이크네. 하나, 둘, 셋 하면 불어볼까요? 하나, 둘, 셋.
근데 이거 언제 준비한 거지?
그러니까 언제 어떻게 이렇게 준비했을까? 준이를 위해서 친구들이 이렇게 다 준비한 거야. 아까 친구들이랑 찍은 사진들 잘 간직하고.
봐봐. 야, 너무 신기하다, 진짜.
너무 놀라지 않았어요?
진짜 같이 있는 것 같아, 진짜.
응.
메시지 잘 받았고 케이크도 잘 받았어. 우리 평생 친구하자. 그럼 고마워. <laughs> 사랑해.